얘들아, 오늘 주말이다. 오늘은 아빠 진짜 일 하나도 없거든. 오늘 가족끼리 놀까?
아휴, 또 시작이네.
아니 진짜 오늘은 진짜라니까. 회사에서 오늘 쉬라고 했어. 우리 놀러 가자.
됐어요. 어차피 또 전화하면 나갈 거잖아요.
지난주에도 오늘은 무조건 가족이랑 이랬다가 점심 전에 나갔는데.
아야, 그건 진짜 어쩔 수 없었어. 아, 중요한 회의였다고.
아휴, 맨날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약속한 건 하나도 없으면서.
아, 그래서 오늘은 진짜 다르다니까. 회사 전화도 오늘 와도 안 받을 거야.
마음대로 하세요.
거짓말 같은데.
예, 부장님. 어유. 아, 네.
맞다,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사람.
예.
이번에도 기대한 내가 바보지.
아, 네. 아, 잠깐만. 잠깐 전화 좀 받을게. 아이고, 부장님 오라고 하시는데. 아, 나 금방 올게, 얘들아. 여보, 나 진짜 금방 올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건 제가 해야죠. 아, 지금 바로 갈게요. 아유, 미안. 여보, 얘들아. 금방 올게. 피자도 사올게. 우리 아빠 금방 오면 오늘은 아니지? 아, 네, 부장님. 아, 지금 바로 가고 있어요. 아, 거래처도 오늘 꼭 확인해 봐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 제가 직접 가가지고. 아, 아프다.
아, 몸은 조금 괜찮으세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아, 푹 쉬면 괜찮으실 거예요. 보호자한테 연락했으니까. 아, 걱정 마시고요.
아, 네. 우리 마누라 그리고 애들이 걱정이 많겠네. 내 걱정에 지금 헐레벌떡 달려오고 있겠지.
아, 통증 완화 주사 놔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살짝 따끔해요.
아, 네.
네, 제자리에 좀 앉아주세요.
선생님, 아, 너무 아파요. 아, 이거 뼈 부러진 거죠, 이거. 아, 이러다 저 죽는 거 아니에요. 아, 가족들 얼굴을 보고 죽을 수 있겠죠?
아니, 뼈가 부러지긴 했는데 죽진 않아요. 엄살 피우지 말고. 자, 주사 놓을게요.
아, 선생님, 저 무서워요.
애도 아니고. 아니, 무서우면 얼굴을 돌리세요.
아, 네. 주사 놔주세요.
어.
어, 뭐야! 에이, 분명 단미호였는데 다른 남자랑 차에 타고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누구야? 아이씨.
저기요, 주사를 놓으려면 엉덩이를 내놓으셔야 돼요. 엉덩이 내밀어 보세요.
아, 네. 아이, 도대체 누구였지? 아, 누구였지? 진짜 누구였지? 아씨.
아, 놓을게요.
선생님! 지금 이렇게 주사 맞을 때가 아니에요. 제 휴대폰 어디 있어요?
차에 치여서 다 부서졌더라고요. 어쨌든 지금은 안정을 취해야 되니까 일어나지 마세요. 다시 누우세요.
선생님! 선생님! 저 지금 퇴원해야겠어요.
어? 절대 안 돼요. 그게 무슨 소리세요?
저 지금 팔과 다리는 하나도 안 아프다고요. 저는 지금 심장이 아파요!
아, 그거는 방금 그 주사 놔서 그래요. 혈액제가 더 강하니까요.
이 옆에 나가 내가 병원에 있다고 그 사이에 바람을 피워! 아이씨, 아이씨.
어머머머머. 아니, 어쨌든 다음 주사 놓을 때 올게요. 아유, 안정제가 아니라 흥분제인데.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집에 가야 돼. 이럴 때가 아니야. 집에 가야 돼. 쥐목발 있다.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
내가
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이러지 마.
돌았어요?
아, 저 화장실 가려고 하는 거예요, 화장실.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요강이 옆에 있는데?
<laughs>
지금 안정이 필요하다고 했죠?
네.
얌전히 있어요. 돌았지?
잉여맨.
뭐요?
아, 네. 아이씨.
안 되겠다. 목발 압수.
이런 젠장. 문이 열리지가 않아. 아이씨.
<laughs>
이건 리아 목소리? 역시 날 걱정해준 건 아들밖에 없구나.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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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
토. <laughs>
야, 너네 아버지 다치셨다는데 병원 안 가도 돼?
아, 알바노. 아빠는 어차피 우리한테도 관심 없었는데. 아, 빨리 운동장에 나가서 마저 축구하자.
음. 오케이! 가자!
아이씨, 이 녀석이. 아들, 그게 무슨 소리니? 안 되겠다. 씨.
왜? 왜야? 야! 아들! 야, 김리하! 야!
야, 저기가 운동장이야. 절로 가야 돼.
그래?
야!
드리블! 내가 바로 호나루도 메시!
이 녀석이! 야, 김리하! 이 녀석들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예?
아이씨. 안 되겠다, 씨. 아이, 저 녀석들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안 되겠다. 그래. 저 휠체어 타고 가는 거야.
이것 봐, 이거 다쳤는데 관심도 없고 말이야.
넌 죽었어, 이씨. 에이. 우리 아내? 야, 거기서! 우리 가족들 아주 나한테 관심도 아무도 없고 말이야! 아이씨. 이제 다 죽었어! 아이씨. 저거 뭐야? 우리 집 앞이잖아. 에이씨.
<laughs> 아, 이렇게 당신 집에서 밥 먹어도 되는 건가?
괜찮아. 남편 다쳐가지고 지금 병원에서 아무것도 못해.
<laughs> 아무것도 못한다니. 그렇군요. 아, 오늘따라 그대가 더 아름다워 보이나, 묘씨.
어? <laughs> 아, 저 잠깐 화장실 좀.
<laughs> 조심히 다녀와요.
아이, 짓궂어.
저것들이! 너 없다고 집에서 바람을 피워! 넌 뒤졌어! 으이! 우리 집에서 감히! 이씨. 야! 너 뭐야!
뭐야? <laughs> 여기까지 또 어떻게 오셨대?
너 뭔데?
<laughs>
우리 아내랑 밥을 먹고 있어.
제가 뭘까요? 뭐 어차피 당신은 일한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미씨한테 관심도 없었잖아요. 이제 와서 남편 행색하지 마세요.
이 녀석이 말 다 했어! 넌 안 되겠다, 맞아! 으이씨!
어, 어, 어.
이씨!
아이, 그런 다친 팔로 때린다고 사람이 아프겠어요? 이렇게 때려야 아프죠.
어휴!
어떻게 나온 팔도 부러뜨려 드릴까?
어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돌았어요? 돌았죠? 대답해봐요. 돌았죠, 당신?
아이, 도망쳐.
내가 병신이 있으라 했잖아요.
아이, 도망쳐. 아니, 저 병원에 가기 싫어요! 저는 아직 아내랑,
아, 간호사님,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타요, 빨리. 아유.
아니, 저는 아내랑 할 말이 남아있다고요! 이거 놓으세요!
돌았죠? 집에 가요, 빨리.
놓으라고! 난 아직 할 말이!
가만히 있어요.
오.
너! 두고 보자!
그래요. 병원으로 가야죠. 이게 몇 번째 탈출이에요? 예? 아이, 진짜 그러다가 큰일 난다고요. 마취제 좀 더 넣어드릴게요.
아프다. 아프다. 쌤, 슬픔을 잊게 하는 그런 약은 없나요?
있을 리가 없잖아요. 아니, 또 탈출하면 그땐 반대쪽 다리도 부러뜨릴 줄 아세요?
아, 네.
아, 진짜.
아, 이 병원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답답해라.
남친, 아.
이거 우리 딸 목소리?
아!
응?
어때?
아우, 우리 쭈아기가 먹여주는 건 정말 맛있어.
아이, 몰라.
뭐야?
<laughs>
우리 딸 앞에 있는 저 불량식품처럼 생긴 애는? 저기 날 보고 웃었어. 야, 너 뭐야! 넌 뒤졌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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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에이, 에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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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씨, 저게 진짜, 이씨. 나요! 와!
좀 가만히 있어요.
놓으라고, 놓으라고.
아, 왜 그러는데요?
우리 딸이 지금 위험한 녀석과 있다고요! 놓으라고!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요.
아, 놓으라고요!
아, 가만히 좀 있어요. 아휴. 자요.
그다음에 오늘따라 very 카와이해지네. 아, 뽀뽀 마렵네.
아이, 몰라.
저게 우리 딸을 놔! 놔!
아유, 아유, 알았어요.
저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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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까! 야!
어?
아빠?
오호, 장인어른. <laughs> 왜 뭡니까 이거? <laughs>
우리 딸 저거 뭐냐?
남친.
에.
네. 우리 딸 아직 어리잖아. 남친을 사귈 나이가 아니잖아.
평소에 나한테 관심도 없더니 이제 와서 왜 이래라 저래라야.
쓰담쓰담 쓰담쓰담.
너 아빠가 이렇게 다쳤는데 넌 걱정도 안 되니?
아, 이게 뭐야? 나도 아빠한테 관심 없어. 가자.
<laughs> 그래 이분이. <laughs> 에? <laugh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놔요!
이제 됐죠?
놔!
뭐 혹성탈출 티저도 아니고 시저도 아니고 왜 이렇게 돌아다녀?
놓으라고! 좋아요. 아!
어?
여보, 정신이 좀 들어요?
아빠,
아빠 머리를 크게 다쳤대.
아빠, 내가 누군지 알아보겠어?
Who are you? Who are you?
아유, 뭐야? 무서운 꿈 꿨어.
아휴, 당신이 다쳐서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아빠, 아프지 마.
아빠 정말 걱정했다고요.
아유,
제가 누군지 알아보겠어요? Who are you? Who are you?
다 기억나. 아, 얘들아, 여보, 내가 미안해. 이제 일 줄이고 가족들이랑 더 많은 시간을 가질 거야. 이제 우리 가족들한테 관심 많이 가질게. 우리 가족 아빠가 사랑하는 거 알지?
무사해서 다행이야.
아빠.
뿅. 구독. 뿅. 좋아요. 안녕.